아빠가 사랑해?
어?
아빠?
아빠?
아, 뭐야 이거? 뭐야?
아련, 아련, 아련.
갑자기 아련했어. 뭐야?
아빠?
어? 아니, 뭐야? 아빠 누구야?
아하.
아하하.
아?
Hey hey hey.
하하하.
<laughs>
아, 이거 웃기다.
하하하.
아하하.
오늘 여러 개 많이 만들어가네요.
숭숭이 박수!
아, 넌 착한 아이구나.
아닌데요, 저 못된 아닌데요.
아니, 전혀 그래 보이지 않아. 전혀 그래 보이지 않아.
이야! 뽀로로다! 노는 게 제일 좋아.
제일 좋아.
친구들 모여라.
친구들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 개구쟁이 뽀로로. 셋, 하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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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앞뒤.
야! 이 쓰리디 아니라고?
뭔지 알아? 이거 우리 연습생 때 이거 맨날.
네, 네, 트, 타, 트, 타, 트, 타, 트.
응?
앞에! 트, 타, 트. 아, 나 두, 타. 아, 두, 타, 어떡해.
아니야, 언니가 아이솔레이션 너무 잘해서, 너무 잘해서, 여기까지 당겨서 이거는 잘 하기 때문에.
어떡해.
<laughs>
저 정신 차리세요. 정신 차리세요. 비니가 다니는 필라테스에 등록할 거예요.
응. 아, 맞아요. 제가 언니들한테 끊임없이
제 머리카락 좀 주실래요? <laughs> 제 머리카락 너무 가져가셔가지고.
언니 사랑해서 그랬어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아!
뭔지 알죠? 이거 뭔지 알죠?
짧아 보이는 거. 와, 진짜 잘한다, 너. 요만해 보여. 우와, 너 잘한다.
진짜 어렸을 때 한 거죠.
하!
어, 아, 아파!
어, 아!
아, 아파!
고맙다. 너뿐이다. 정말 고맙다.
아, 이것도 있잖아요. 자, 있죠?
응.
없죠!
뭐야?
<laughs> 하잖아요, 이거.
진짜야? 이런 거 있어?
이렇게.
와우!
어, 언니 이거.
하세요.
그거, 이거.
너에게 난
나 해질녘 노을 쳐. 이거, 이거, 이거 해줘야지, 이거.
차단. 아! 야!
어, 우리 건축학, 건축학 계란 같은, 계란?
계란?
아니.
<laughs> 야, 건축학 계란 좀 아니지 않나? <laughs>
건축학개론.
예.
아! 언니 하늘보리에 처음처럼 너무 아니에요.
아, 여러분, 아닙니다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
너가 한번 시음해봐.
알았어.
<laughs> 아니야, 오해야, 오해.
오케이, 간다. 오케이, 간다. 오케이, 간다. 잠깐만요. 좀만 기다려봐요. 내가 살짝 꾸며볼게.
오케이.
언니 살짝 이건 좀 이상.
그래? 아니야? 어? 한순간 내 몸에 익숙했다.
허!
하! 아, 야, 너 아는구나.
당연하죠.
야, 이거 통한 사람 처음이야.
아, 허! 허! 나는 어떻게
나는 어떻게 오늘도 떠나간 나의 숨결.
오늘도 떠나간 너의 숨결.
하!
나도
탈덕은 금지야.
에 절대 안 돼.
절대 출구는 없다고.
어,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.
아, 그래?
우리에게 입덕하면
출구는.
없다고.